안녕하세요. 3shape 장형경 이사입니다. 신제품 Trios 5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이제 IDS에서 굉장히 반응이 뜨겁습니다. 많은 분들이 Trios 3, 4와 달라진 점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세요. 그래서 제가 9가지로 딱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볍고 작아졌어요. 아래 보이시는 게 Trios 4고요. 위에가 Trios 5예요. 사실 이렇게 pen grip으로 잡았을 때 이 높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작아진 높이 때문에 누구나 fit하게 스캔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Scan Assist라는 기능이 탑재가 되면서 beginner들도 쉽게 스캔에 적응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저희가 sleeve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hygienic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closed tip이기 때문에 박테리아라든지 또 이물질이 inside로 들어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링으로 한 번 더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캔하실 때 out of focus가 되면은 옅어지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 다음에 약간의 haptic feedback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추가된 사항으로는 배터리를 흔들게 되면은 배터리 수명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calibration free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So welcome to 3Shape booth at IDS. This is our latest generation of Trios scanners, Trios 5. It's a great new scanner, and we are so excited to bring that to Korea.